원래 비행 가기 전에 이렇게까지 정성을 안 들이는데 팩도 하고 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이유, 시간이 많아요. 왜냐면은 인천 비행을 앞두고 있는데 인천 비행 departure가 세 시 사십 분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본사에는 브리핑하러 한 한 시 반, 한 시 반? 그쯤까지 가요. 그게 진짜 시간이 애매하단 말이에요. 근데 한 시, 한 시 반까지 가려면 또 여기서 버스를 열두 시 사십 분쯤 탄단 말이죠. 그러면 넉넉 잡아서 준비를 한다고 치면 한 시간 반 잡아서 아, 대충 한 열 시, 열한 시쯤 이렇게 일어나서 준비를 해요. 열 시, 열한 시쯤 일어나면 이상적으로 오후 네 시에 자야 되는데 그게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오후 네 시에 자서 항상 한 일곱 시, 여덟 시쯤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맑은 상태인 거지. 아무튼 요즘 머리가 길어서 똥머리가 잘 이쁘게 안 돼가지고 요즘 소란머리를 자주 하는데 그냥 머리 말리고 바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준 다음에 찝어줍니다. 그러면은 좀 더 잘 돼요. 제가 이번 달에 한국을 진짜 많이 갔거든요. 아, 최근에 그냥 진짜 한국을 많이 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주 가도록 제가 스케줄을 만들었거든요. 원래는 진짜 제가 이번에 top bid인데 인천이 하나도 안 나온 거예요. 하, 진짜 근데 top bid 때 인천 안 나오면 진짜 갈 수가 없거든요. 특히 저는 미국 비자가 있어서 인천 비행을 더 받기가 힘든데 아니 top 때 안 나오면 언제 가냐 말이다. 일본 비행만 세 개를 준 거예요. 근데 일본 비행은 또 인천 비행처럼 다른 사람들이 많이 가고 싶어하는 비행 중 하나여가지고 바꾸기가 쉬웠어요. 그래서 다행히 swap을 해준 크루 덕분에 인천 비행이 두 개가 생겼고, 그 씌워놓은 게 깨진 지가 좀 오래됐었는데 그게 괜찮긴 하지만 이제 음식물이 자주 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치료를 하려면 최대 삼 주가 필요하대요. 근데 만약에 그걸 열어보고 신경치료를 해야 하면 최대 사 주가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신경치료를 할지 말지는 열어보고 알 수 있지 뭐 씨티 이런 걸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막 알아봤어요. 막 두바이 치과, 막 혹시나 이제 예상치 못한 그런 상황들을 대비해서 치과도 알아보고 보험도 알아보고 막 알아봤는데 일단 너무 비싸고, 그리고 한국에 비해서 의료기술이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아, 한국에서 받아야겠다. 근데 기회는 이번뿐이다. 아, 근데 제가 판단하기로는 만약에 이게 충치가 생길 때까지 뭔가 아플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가서 진료를 하기에는, 그러면은 그때 가서는 그 내가 아픈 증상이 있으니까 뭔가 잘못됐다는 게 확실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아닌 거잖아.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충치가 있다 해도 적을 거 아니에요. 나는 증상이 없으니까. 더 나빠져서 치료 기간이 길어질 바에는 지금 괜찮을 때 치료를 해서 그냥 빨리 끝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그냥 제가 다 얘기했죠. 갑시다 해가지고 이제 <laughs> 다들 막 분주하고 뒤에서 막 얘기하시는 소리 들리고 제가 스케줄 될 수 있다고 하니까 믿고 하겠다고 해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 다행히 충치가 적었습니다. 그래서 신경치료까지는 안 했고, 그리고 다행히도 크라운을 씌울지 말지 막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인레이로 진행을 해서 이 주 만에 끝났습니다. 제가 최근에 시험 공부한다고 선재 오프 코티어를 안 보고 있다가 그 딱 그 끝나자마자 바로 정주행 갈겼거든요. <gasps> 왜 이렇게 재밌어? <laughs> 저 밤샜잖아요. 아침 일곱 시에 잤잖아요. 하, 진짜. 아니 이천이십사 년이 벌써 반이 지나가고 있잖아요. <laughs> 시간 왜 이렇게 빨라? 미쳤나봐. 시간이 너무 빨라. 시간이 너무 빨라. 두바이는 이미 여름이 왔는데요. 아, 온 것도 아니지. 저는 평소에 난기류에 대해서 별로 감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섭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난기류에 대해서. 근데 그 위험성을 알고는 있지만 별로 무섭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근데 최근에 그 싱가포르 에어라인 사건 보면서 와, 갑자기 경각심이 확 드는 거예요. 와, 진짜 무섭다. 거의 이 킬로미터를 순식간에 확 떨어졌다는 거 보고 좌석벨트 표시등이 켜져 있든 안 켜져 있든 좌석벨트를 꼭 매고 있어야 되는 건 나를 지키는 일 같아요. 진짜 좌석벨트가 아니라 생명벨트예요, 생명벨트. 요거는 세 통째 쓰고 있는 마스카라. 진짜 세 통째 쓰고 있어. 이건 내가 인증할 수 있어. 왜냐면 이건 제 손때가 너무 타서 이미 반딱반딱해졌고, 요거 지금 쓰고 있어요. 또 사야 되는데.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거. 왜 모으고 있지? 에미레이트는 그 연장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약간 좀 인상이 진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 안 어울리는데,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 그래서 마스카라로 강조를 해줘야 되는 타입이란 말이죠, 제 눈은. 그래서 이 마스카라가 더 좋아요. 딱 적당히 나한테 잘 어울리는 그 룩을 완성해주는. 음. 아주 만족스러워. 오, 완전 성균관 다닐 것 같은 그런 정갈함.
응? 왜?
고구미가.
오, 얼굴 번들번들한 거 봐.
땀나서.
땀도 그렇고. 화장한 지 얼마 됐어? 한 열두 시간? 와, 저거 다 싸주신 거야?
어, 대박이지.
와. 어, 토마토 짱 많아.
이거 가져가라고.
이거 어떻게 다 가져?
네. Cheers.
뭐 봐?
단호박 스프.
<laughs>
너,
십일월 말에 휴가 있어.
그래?
정이 결혼식 때문에.
아, 음,
시간 되면은 뭐 오기 하겠지만 근데 사실 딱 이제 바빠지는 시즌이지. 유월, 칠월 이렇게 방학하고 팔, 구, 십 얘네 또 더우니까 많이 이동하고 이렇게 바쁜 달 지나면은 딱 휴가 올 것 같아.
음, 음.
최근에 엄청 자주 보긴 했어, 그치? <laughs> 어쩌다 보니까.
치과 치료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저번 달에도 비행 두 개 있었고.
엄마가 죽었어. 키친타올 두 개. 두 개. 기다려. 아, 움직여서?
돌리라고. 아, 뭐, 막, 뭐 안 씌우고 물 같은 거 안 해도 그냥 이렇게 돌리면 돼?
한 번. 아, 조금 이따 찍으면 돼. 이게 칼질이 쉬워져요. 처음에 하는 거보다.
안내가 좀 부드러워서?
음, 처음보다. 이게 처음에 엄청 딱딱해서 위험하잖아.
오, 그러게. 약간 좀 부드럽게 들어가는 느낌이?
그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오. 오. 어, 딱 괜찮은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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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불을 점점 줄여야 돼. 처음 먹어봐. 어머, 어머. 빨리 줘. 빨리.
음. 우와, 진짜 걸쭉해졌어.
나 여름이 좋잖아. 뭐, 덥다 그래도 사람이 활기차고 먹고 사는 거 지장 없고.
오늘 날씨 완전 좋다. 완전 깨끗한데?
잠시 후에 봐.
잠시 후에 봐.
음, 곧 잠시야. 금방 가.
맞아.
신발 어디 갔어? 저녁에 못 보나?
저녁에 못 보지.
일찍 가나?
오늘 저녁에 가지.
저녁가?
응.
맥히는 것 때문에 그렇구나. 조심해서 잘 가고. 그냥.
안전 안전.
음.
Have a nice. 우와, 둘이 오늘 similar look인데?
그래?
그때 그 다른 서류 요청드려서 그거 받았어요. 와, 깻잎 진짜 크다. 가지. 얘는? 이거 맞나? 응. Let me see. 오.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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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어, 뭐, <laughs> 얼굴이 홍당무야.
야, 이런 나를 지금 찍으려고 찍은 거야?
오, 우와! 이거 뭐야? 오! 올덴숲 새로운 이름으로 새 출발. 저의 모든 액세서리는 다 여기서 한다고. 그 나의 메인 진주 반지들 다 어디가 없어.
다 나갔어, 다 나갔어.
진짜요? 그 많던 게? 역시 인기쟁이들.
진짜 반지, 진주 반지는 정말.
와, 나는 휴무인 거를 생각지도 못했어. 아, 예.
왜? 너무 좋아?
<laughs> 완전. 아.
이거 주기 전에 먹어줘야 돼.
그니까.
유월에 너 또 와?
음? 아마 시월에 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진짜 제가 와, 친구 결혼식 때문에 휴가를 쓸 줄은 이렇게 빨리?
대박이다, 진짜. 완전 의미 있는데?
음. 가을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쓰레기 버리러 나가기. 오오오오. 얘는 뒤에 들어가지. 이거 이거. 야, 이게 어떻게 삼천오백 원짜리냐? 그치? 너 거기 알아? 카페인 중독?
어, 거기 너무, 아니, 너무 달아, 거기.
차에서 먹을 거야?
먹어?
먹고 가자. 하고 쓰레기 버리고 가자. 또 앉아. 저는 동생 덕분에 호텔에 잘 도착했고요. 출근 전에 한숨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피부 상태 so good. 투쿨포스쿨 쿠션인데 괜찮더라고요. 화장 끝. 좀 뿌옇게 보이네.
응.
아무튼 다녀올게. 가을에 봐.
알았어. 재밌게 일해. 무슨 일이 생기는 거는 당연한 일이야.
맞아. 안녕. 아빠도 안녕.
너도 안녕. 화이팅!
항상 건강이 최고. 또 연락할게.
어, 얼른 조심해서 가.
음.
음.
<laughs> 여러분, 저 한 시간 일찍 준비를 했더라고요. 와, 진짜 잠들기 전에 그 pickup time 확인하고 잤거든요. 근데 그걸 헷갈린 거야. 그래서 저는 준비하면서 왜 나한테 wake-up call이 안 오지? 오늘 체크인 늦게 해가지고 까먹으신 건가? 막 이러면서 막 하고 있었거든요. 그 내려갔어, 로비에. 로비에 내려갔는데 응? 내가 비행했던 crew들이 아닌데? 어? <laughs> 진짜 바보같이 이렇게 가가지고 Hi 하는데 응? 응? 이케이 쓰리 투 쓰리? 했더니 아니요, 이케이 쓰리 투 포래. 와, 진짜. 그리고 이제 깨달은 거지. 아, 한 시간 일찍 <laughs> 한 시간 일찍 내려왔구나. 다시 잠들 수도 없고. 하, 진짜. 머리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서 이거 봐, 이렇게 자꾸 내려와가지고 머리를 다시 해야겠어요. 진짜 어이가 없다. 와, wake up, wake up call 지금 울리잖아. 아, 진심. 네. 그래도 잘 잤으니 다행입니다. 잘 잤어. 아주 잘 잤어. 그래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지금 피곤하진 않고 조금 배고픈 정도? 저보다는 지금 냉장고에서 음식을 좀 일찍 꺼내놨잖아요? 그래서 걔네가 조금 걱정인데 어쩌겠어. 덥다 더워, 덥다 더워.
Smoke 'em if you got 'em, 'cause they're not gonna last. When your luck runs out, hope you're not too attached. When you play your hand, but can't understand that the games we play are so unfair. The grass was looking greener way back in the past. On the other side of centennial glass, it was always said, don't look ahead, but I can't help but feel misled. We carry along now. Try to forget everything we knew. Dead weight got its hold. Don't know.